훈민캐드 건축 메뉴얼 버전입니다. 문자 관련 명령어 중에서 아, 예, ANL, 예, auto numbering인데 이것도요. 어, 입력한 범위 안에서 입력한 간격으로 연속수를 입력합니다. 아, 말 뭐 그렇게 헷갈리시지 않으시죠? ANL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여기까지인데 글자 간의 간격을 지정하거나 숫자로 입력하세요. 숫자로 입력해도 되고요. 화면상에서 이렇게 지정을 해줘요. 어, 그러면 그냥 일, 이, 삼, 사로 그냥 자, 자동으로 그냥 쭉 써지는 거예요. 자, 어, 다시 한번요. ANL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간격으로 쓰세요. 하면 아까 숫자 십까지 썼죠? 십일서부터 쭉 써져요. 음, 이건 표 그리기 할 때 쓰려고 만들었는데 이거 의외로 많이 쓰, 쓰여져요. 이렇게 써놓고 제일 나중에 이 친구들만 정확한 위치를 잡아서 조절을 해주면 되는 거죠. ANL 이것도 역시 그 옵션을 보시면 어, 글씨 크기를 선택할 수 있어요. 글씨 크기를 뭐 일 점 이, 뭐 레이어도 선택할 수 있고요. 번호도 어, 일 번서부터 합시다. 일 번 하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간격으로 하면 이렇게 차례대로 일련 번호대로 써지는 명령어입니다. 표 그리기 할 때는 자주 씁니다. 아, 잘 사용해 주, 잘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